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삼십일 세가 된 김준호 전도사입니다. 새소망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한 지 삼 년째가 되었고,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만 쉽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주제, 바로 교회 전도사들의 월급과 생활 현실에 대해서 솔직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교회 전도사 월급은 얼마나 될까? 제가 받는 사례비는 한 달에 백십만 원입니다. 세전 기준이에요. 여기서 세금 떼고 나면 실수령액은 백만 원 정도 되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돈으로는 혼자 생활하기도 빠듯합니다. 원룸 보증금에 월세, 생활비, 교통비까지 계산하면 정말 빠듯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제가 받는 백십만 원도 전국 전도사 중에서는 그나마 괜찮은 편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전도사님들 중에는 월 팔십만 원, 팔십오만 원 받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어떤 분은 칠십만 원 받으시는 경우도 있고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교회에서는 전도사는 사역자니까 돈보다는 사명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죠. 물론 그 말씀도 맞습니다. 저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 길을 선택했으니까요. 하지만 사명감만으로는 밥을 먹고 살 수가 없잖아요. 집세도 내야 하고 밥도 먹어야 하고 가끔은 친구들과 커피 한 잔도 마시고 싶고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하기 싫었어요. 전도사가 알바를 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 부끄럽고 창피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백만 원으로는 정말 생활이 안 되더라고요. 특히 삼 년째 사귀고 있는 여자친구와 결혼 준비를 하려고 하니까 돈이 더욱 필요했어요. 그래서 시작한 게 새벽 기도회 후 마트 배달 알바였습니다. 제 하루 일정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새벽 기도회를 인도합니다. 기도회가 끝나고 나면 집에 와서 간단히 씻고 밥을 먹어요. 그리고 일곱 시 정각에 동네 중형마트로 출근합니다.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일주일에 삼 일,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일곱 시간씩 일해요. 처음에 마트 사장님께 면접을 볼 때가 기억납니다. 직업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솔직히 말할까 고민하다가 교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라고 애매하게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아, 그럼 주일에는 못 나오겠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주일은 다른 직원이 출근하고 있어서 괜찮다고 하시면서 뽑아주셨어요. 배달 일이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무거운 박스들을 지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힘들고, 여름에는 더위 때문에, 겨울에는 추위 때문에 정말 힘들어요. 특히 비가 오는 날에는 정말 고생이에요. 우비를 입고 배달을 나가는데 젖지 않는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하루 육만 원 정도는 벌 수 있어서 한 달에 십이 일 일하면 약 칠십이만 원 정도 추가 수입이 생겨요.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특히 결혼 자금을 모으려고 하니까 더 많은 돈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시작한 게 야간 알바였습니다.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밤 아홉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동네 편의점에서 일해요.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주일 예배가 없는 날을 골라서 하는 거죠. 야간 편의점 알바는 또 다른 세계였습니다. 밤에 오시는 손님들은 정말 다양해요. 술 취한 분들, 야식 사러 오는 분들, 밤늦게 일하고 귀가하는 분들. 가끔 취객들이 시비를 걸거나 욕을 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면 정말 마음이 상하죠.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따뜻한 분들이 계세요. 어떤 할아버지는 제가 늘 밤늦게 일하는 걸 보시고 젊은 친구가 고생이 많다며 따뜻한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고, 어떤 분은 공부하는 학생이냐 고 물어보시기도 해요. 그럴 때면 마음이 따뜻해지면서도 한편으로는 복잡한 감정이 들어요. 편의점에서 야간 알바를 하면서 가장 힘든 건 체력적인 문제였습니다. 화요일과 목요일은 정말 극한의 스케줄이에요. 새벽 다섯 시 기도회 인도하고 일곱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마트 배달하고 저녁에 간단히 교회 업무 보고 밤 아홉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편의점에서 일해요. 집에 들어가면 새벽 세 시가 되고 네 시 삼십 분에 또 일어나야 하니까 겨우 한 시간 삼십 분 잘 수 있어요. 그렇게 이틀 연속으로 하고 나면 정말 몸이 말이 아니에요. 기도회 때 졸음이 쏟아지기도 하고 설교 준비할 때 집중이 안 되기도 해요. 가장 죄송한 건 성도님들께인 것 같아요. 피곤한 티가 나면 전도사님 많이 힘드시죠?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럴 때마다 괜찮습니다 라고 대답하지만 마음이 무거워져요. 저만 이런 상황인 줄 알았는데 다른 전도사님들과 이야기해보니 비슷한 처지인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은혜교회에서 사역하는 최미영 전도사님은 이십팔 세인데 월 팔십오만 원을 받으시면서 오후에 초등학생 과외를 세 명씩 하고 계세요. 한 명당 월 이십만 원씩 받으시니까 육십만 원 추가 수입이 있으시죠. 그런데 그분도 말씀하시기를 과외 준비하고 아이들 가르치고 나면 정작 교회 사역 준비할 시간이 부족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더 안타까운 건 부모님께 매달 용돈을 받으시는 것 때문에 자괴감을 느끼신다는 거였어요. 전도사님, 저희 부모님이 매달 삼십만 원씩 보내주세요. 그런데 저는 이제 스물여덟 살인데 아직도 부모님께 손 벌리고 있어야 하나 싶어서 정말 부끄러워요. 친구들은 다 직장 다니면서 부모님께 용돈 드리는데 저는 거꾸로 받고 있으니까요. 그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믿음교회의 정수연 전도사님은 서른일 세인데 결혼을 이 년 전에 하셨어요. 월 구십오만 원 받으시면서 주말에는 배달 알바를 하시고 평일에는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세요. 그런데 아내분도 직장을 다니셔야 해서 두 분 다 정말 바쁘게 사시더라고요. 전도사님, 아내가 저보다 월급을 더 많이 받아요. 그게 고맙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남편으로서 정말 미안해요. 언제까지 아내한테 의존해서 살아야 하나 싶어서요. 가장 극한의 스케줄을 소화하는 분은 소망교회의 한동민 전도사님이에요. 이십구 세에 일 년 차이시고 월 팔십만 원을 받으세요. 이분은 새벽 네 시에 치킨집 마감 알바를 끝내고 다섯 시에 바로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세요. 정말 말이 안 되는 스케줄이죠. 치킨 냄새를 몸에서 지우지도 못한 채로 기도회를 인도해야 할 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준호 형, 솔직히 말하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어요. 새벽 네 시까지 치킨집에서 일하고 다섯 시에 기도회 인도하는데 가끔 기도하다가 졸 뻔할 때가 있어요. 성도님들 앞에서 그러면 안 되는데 몸이 말을 안 들어요. 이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인지 모르겠어요. 동민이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리가 과연 제대로 된 사역을 하고 있는 건지 의문이 들더라고요. 몸과 마음이 이렇게 지쳐있는 상태에서 과연 성도님들에게 은혜가 되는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런 현실 때문에 가장 힘든 건 제 개인적인 관계였습니다. 삼 년째 사귀고 있는 여자친구 지혜와의 관계 말이에요. 지혜는 간호사로 일하면서 저보다 훨씬 안정적인 수입이 있어요. 월급도 저보다 많이 받고 야간 근무 수당까지 받으면 한 달에 삼백만 원 정도는 벌어요. 처음에는 지혜가 괜찮다, 돈이 전부가 아니야. 준호 오빠가 하는 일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데 라고 말해줬어요. 정말 고마웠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현실적인 문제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데이트를 할 때도 항상 지혜가 돈을 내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오빠, 내가 낼게라고 자연스럽게 말했는데 이제는 제가 먼저 미안해, 이번에도 내가 내야겠다라고 말하게 되어요. 그럴 때마다 정말 부끄럽고 미안해요. 남자로서의 자존심도 상하고요. 가장 큰 문제는 결혼 이야기였습니다. 작년에 지혜가 우리 이제 결혼 준비해볼까? 라고 말했을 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전세 자금도 없고 결혼식 비용도 없고 신혼여행 비용은 더더욱 없으니까요. 그날 밤 정말 많이 울었어요. 지혜도 처음에는 괜찮아, 천천히 준비하자라고 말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지혜의 마음도 변하는 게 느껴져요. 친구들이 하나둘씩 결혼하는데 우리만 계속 미루고 있으니까요. 특히 지혜의 부모님이 준호 씨는 언제까지 전도사만 할 거냐, 목사가 되면 월급이 올라가는 거냐 라고 물어보신다고 해요. 그럴 때마다 지혜가 저를 감싸고 돌아줘서 정말 고맙지만 동시에 더욱 미안해져요. 얼마 전에는 이런 일도 있었어요. 지혜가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갔는데 진료비가 십오만 원 나왔어요. 지혜가 오빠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그때 제 통장 잔고가 팔만 원밖에 없었어요. 정말 창피했어요. 삼 년이나 사귄 여자친구한테 병원비도 빌려줄 수 없다니요. 이런 상황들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최근에 지혜와 심각한 대화를 나눴어요. 준호 오빠, 우리 정말 언제 결혼할 수 있을까?
나는 오빠를 정말 사랑하지만 이렇게 계속 기다리기만 할 수는 없어. 현실적인 계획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지혜의 말이 틀린 건 아니에요. 오히려 너무 당연한 말이죠. 하지만 저는 대답할 말이 없었어요. 그날 밤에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내가 과연 이 길을 계속 가야 하는 걸까? 차라리 일반 직장에 취직해서 안정적인 수입을 얻는 게 낫지 않을까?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할 때마다 하나님이 저를 이 길로 부르셨다는 확신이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와요. 그래서 더욱 괴로워요. 제가 사역하고 있는 새소망교회 박성민 담임 목사님도 저희 전도사들의 어려운 상황을 모르시는 건 아니에요. 가끔 준호야, 사례비를 더 올려주고 싶은데 교회 형편이 그렇지 못해서 미안하다라고 말씀하세요. 목사님도 교회 재정 때문에 늘 고민이 많으시거든요. 우리 교회 교인이 마흔다섯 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안정적으로 십일조를 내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대부분이 연세가 많으시거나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으신 분들이라서요. 그래서 교회 운영비도 빠듯한 상황인데 전도사 사례비를 올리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죠. 이순자 권사님은 저를 정말 친아들처럼 챙겨주세요. 가끔 반찬도 해주시고 전도사님, 많이 힘들죠? 라고 물어보기도 하세요. 하지만 동시에 젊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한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해요. 물론 격려의 말씀이라는 걸 알지만 가끔은 제 현실이 단순히 젊을 때의 고생으로만 치부될 일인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최근에 제일 힘들었던 일은 어머니와의 통화였어요. 어머니께서 준호야, 신학교까지 보내놨더니 이게 뭐냐? 내 친구들은 다 좋은 회사 다니면서 집도 사고 결혼도 하는데 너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니 입장에서는 당연한 걱정이시겠지만 들으면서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어머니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게 아니라서 가끔 용돈을 보내주시려고 해도 제가 사양하곤 해요. 오히려 제가 어머니께 용돈을 드려야 할 나이인데 거꾸로 걱정만 끼쳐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래도 다행인 건 비슷한 처지의 전도사님들과 정기적으로 만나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는 점이에요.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각자의 근황도 나누고 기도도 함께 해요. 처음에는 서로 자존심 때문에 솔직한 이야기를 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정말 진솔하게 속마음을 털어놓아요. 지난달 모임에서 미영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오빠들, 우리가 사례비를 적게 받는다고 해서 전도사가 아닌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에 세워주신 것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정말 위로가 되었어요. 수연이 형은 솔직히 큰 교회 전도사님들이 부러울 때가 있어요. 월 삼백만 원씩 받으면서 안정적으로 사역하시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우리만의 방식으로 사역하고 있는 거죠. 어쩌면 이런 경험들이 나중에 목회할 때 더 큰 자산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동민이는 여전히 힘들어했지만 그래도 포기할 수는 없어요. 제가 치킨집에서 일할 때도 가끔 손님들과 자연스럽게 대화하게 되는데 그런 분들 중에 정말 힘든 상황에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어드릴 수 있다면 이 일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대화들을 나누면서 저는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들이 단순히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라는 거요. 마트에서 배달 일을 하면서 만나는 사람들, 편의점에서 만나는 손님들을 통해서 제가 몰랐던 세상을 보게 되었어요. 예전에는 성도님들이 전도사님, 요즘 생활이 정말 힘들어요 라고 하시면 그냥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라고 뻔한 대답만 했는데, 이제는 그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요즘 들어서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사례비를 적게 받는 것이 과연 불행한 일일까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통해서 저희에게 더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은 아닐까요? 바울 사도가 말씀하신 것처럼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느니라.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는 말씀이 요즘 더욱 와닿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현실적인 개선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한국 교회가 조금 더 작은 교회와 젊은 사역자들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대형 교회들이 개척 교회나 작은 교회의 전도사들을 후원하는 시스템이 더 체계적으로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그리고 교단 차원에서도 최소한의 생활 보장을 위한 지원이 있었으면 해요. 무엇보다 사회적 인식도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목사는 돈을 밝히면 안 된다는 인식 때문에 정당한 사례비 요구조차 하기 어려운 분위기가 있거든요. 하지만 사역자도 기본적인 생활은 보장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더 집중해서 사역할 수 있으니까요. 지혜와는 최근에 다시 진솔한 대화를 나눴어요. 오빠, 나는 오빠가 하는 일을 정말 존경해. 하지만 우리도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야 해. 몇 년 후에 오빠가 목사 안수를 받으면 사례비가 올라갈 거야. 그때까지 함께 준비해보자라고 말해줬어요. 정말 고마운 사람이에요. 이제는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해요. 지금의 상황을 단순히 견뎌야 할 시련으로만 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이자고요. 그리고 언젠가 제가 목회자가 되었을 때 이런 경험들이 성도님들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섬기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요. 마지막으로 지금 비슷한 상황에 계시는 전도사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의 상황을 모두 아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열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혼자 견디려 하지 마시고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동료들과 서로 격려하며 함께 나아가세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도 전국 곳곳에서 적은 사례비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사역하고 계시는 모든 전도사님들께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끝까지 달려갑시다. 감사합니다.